여러분, 놀라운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일본 언론이 직접 보도한 이야기인데요. 2025년 상반기 한국 쌀의 대일본 수출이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2012년 고작 16톤을 수출했던 한국 쌀이 올해 상반기에는 무려 416톤, 무려 26배나 늘어난 것입니다. 일본에서 쌀은 자존심이라 불릴 만큼 중요한 곡물인데 이제는 한국 쌀이 일본의 식탁, 그것도 고급 레스토랑에까지 오르고 있는 상황이죠. 오늘은 일본 한복판에서 한국 쌀에 감동해 자신의 요리에 담아내고 있는 특별한 주인공의 이야기를 전해드리려 합니다. 우리 농민들의 땀방울이 만든 기적 같은 이야기, 끝까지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도쿄의 한적한 골목길, 작은 간판이 눈에 띕니다. 카사델 아로즈 카서 델 에이알 아로지, 스페인어로 쌀의 집이라는 뜻의 이 레스토랑은 스페인 출신 청년 카를로스 로드리게스가 운영하는 곳입니다. 올해 32살인 그는 마드리드의 유명 레스토랑에서 10년간 경력을 쌓은 후 일본의 음식 문화에 완전히 매료되어 2년 전 이곳에 정착했습니다. 카를로스가 일본을 처음 방문한 건 요리 연수차 왔던 5년 전이었습니다. 그때 맛본 일본의 쌀밥은 그의 인생을 바꿔놓았습니다. 쌀 한 알 한 알이 살아있는 듯한 식감, 입안에서 퍼지는 은은한 단맛, 그리고 어떤 반찬과도 완벽하게 어우러지는 조화로움. 스페인에서 파에야의 본고장에서 자란 그였지만 일본의 쌀은 완전히 다른 차원의 경험이었습니다. 이 쌀로 요리를 한다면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음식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았어요. 카를로스는 당시를 회상하며 말합니다. 그는 스페인으로 돌아간 후에도 일본의 쌀맛을 잊을 수 없었고 결국 모든 것을 정리하고 도쿄행 비행기에 올랐습니다. 처음 일본에 온 카를로스는 언어의 벽과 문화의 차이로 많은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진정성 있는 요리에 대한 열정은 현지인들의 마음을 움직였습니다. 특히 그가 만드는 스페인식 파에야의 일본산 고시히카리 쌀을 사용한 퓨전 요리는 입소문을 타며 많은 사랑을 받게 되었습니다. 레스토랑을 연 지 1년이 지나면서 카를로스는 자신만의 철학을 확립했습니다. 최고의 요리는 최고의 재료에서 나온다는 신념 하에 그는 오직 일본산 프리미엄 쌀만을 고집했습니다. 매일 아침 츠키지 시장에 나가 직접 쌀을 고르고 쌀의 상태를 확인하며 그날그날 최상의 컨디션을 유지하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손님들도 그의 진심을 알아봤습니다. 이 스페인 청년이 만드는 밥이 우리보다 더 일본답다는 평가를 받으며 레스토랑은 점점 유명해졌습니다. 미슐랭 가이드에서도 주목을 받아 별 하나를 획득하는 영광도 누렸습니다.
하지만 모든 것이 순탄하지만은 않았습니다. 특히 최근 몇 개월 사이 일본산 쌀의 가격이 급격히 오르면서 작은 레스토랑을 운영하는 카를로스에게는 큰 부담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럼에도 그는 품질을 타협할 수 없다는 생각으로 버텨왔지만 상황은 점점 어려워져만 갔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카를로스입니다. 지금부터 제가 어떻게 한국의 쌀과 만나게 되었고 그것이 제 인생을 어떻게 바꿔놓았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히 한 요리사의 성공담이 아닙니다. 서로 다른 문화가 만나 새로운 가치를 창조해내는 아름다운 과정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2023년 말부터 일본 쌀 시장에 큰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기후변화로 인한 작황 부진과 농업 인구 감소, 그리고 글로벌 식료품 가격 상승의 여파로 일본산 쌀의 가격이 급등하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제가 주로 사용하던 고시히카리 쌀의 경우 1년 사이에 가격이 거의 40% 가까이 올랐습니다. 처음에는 일시적인 현상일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상황은 나아지지 않았고 오히려 더욱 악화되었습니다. 매일 아침 시장에 나가는 것이 두려울 정도였습니다. 어제보다 또 오른 쌀값을 보면서 과연 이 레스토랑을 계속 운영할 수 있을까 하는 걱정이 들었습니다. 레스토랑의 수익성을 생각한다면 메뉴 가격을 올리거나 더 저렴한 쌀로 바꿔야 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어느 쪽도 선택할 수 없었습니다. 가격을 올리면 소중한 단골 손님들에게 부담을 주게 되고 쌀의 품질을 낮추면 제가 추구해온 요리 철학을 포기하는 것이나 다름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다른 방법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중간 유통업체를 거치지 않고 직접 농민들과 거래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주말마다 도쿄 근교의 농장들을 찾아다니며 농부들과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그들의 정성과 노고를 직접 보면서 쌀이라는 것이 단순한 식재료가 아니라 농부들의 삶과 철학이 담긴 소중한 결실임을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하지만 현실적인 문제는 여전했습니다. 개별 농장에서 구매하는 쌀도 가격 면에서는 큰 차이가 없었고 무엇보다 안정적인 공급이 어려웠습니다. 농장마다 생산량이 제한적이었고 대부분의 물량은 이미 대형 유통업체와 계약이 되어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특히 어려웠던 것은 손님들에게 이런 상황을 설명하기가 쉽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일본 손님들은 쌀에 대한 자부심이 강했고 일본 최고의 쌀을 사용한다는 것이 저희 레스토랑의 큰 매력 포인트였습니다. 하지만 가격 부담 때문에 품질이나 서비스에 영향을 주게 된다면 결국 손님들에게 피해가 돌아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매일 밤 레스토랑 문을 닫고 나면 저는 혼자 앉아서 깊은 고민에 빠졌습니다. 스페인에서 안정적인 직장을 포기하고 일본까지 와서 시작한 이 도전이 실패로 끝나는 것은 아닌가 하는 두려움이 엄습했습니다. 동시에 제가 추구해온 요리에 대한 신념을 포기할 수는 없다는 고집도 있었습니다. 그런 어려운 시기에도 손님들은 변함없이 저희 레스토랑을 찾아주었습니다.
어떤 단골 손님은 카를로스, 걱정하지 마세요. 당신의 요리는 가격 이상의 가치가 있으니까요 라며 격려해주기도 했습니다. 그런 따뜻한 말들이 저에게는 큰 힘이 되었지만 동시에 더 큰 책임감도 느꼈습니다. 이들의 기대에 부응하면서도 지속 가능한 레스토랑을 운영해야 한다는 압박감 말입니다. 2024년 3월, 저에게는 운명적인 만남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도쿄 빅사이트에서 열린 아시아 농산물 무역 박람회에 참석했을 때의 일입니다. 사실 특별한 기대를 하고 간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저 혹시나 하는 마음으로 새로운 식재료나 더 나은 거래 조건을 찾을 수 있을까 해서 참석했던 것입니다. 박람회장을 이리저리 둘러보다가 한 부스 앞에서 발걸음이 멈췄습니다. 한국농업협동조합이라고 쓰인 깔끔한 간판과 함께 여러 종류의 쌀이 전시되어 있었습니다. 부스를 담당하고 있던 김 대리님이 유창한 일본어로 저에게 다가와 인사를 건넸습니다. 혹시 레스토랑을 운영하고 계시나요? 저희 한국산 쌀을 한번 시식해 보시겠습니까? 처음에는 정중히 거절하려 했습니다. 아무리 품질이 좋다고 해도 일본 쌀을 대체할 수 있을까 하는 선입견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김 대리님의 진심이 담긴 권유를 뿌리칠 수 없었습니다. 김 대리님이 준비해 주신 것은 방금 지은 따뜻한 밥이었습니다. 이것은 우리나라의 자포니카 품종입니다. 일본 분들이 선호하시는 밥맛과 매우 유사하다고 평가받고 있어요 라는 설명을 들으며 반신반의하는 마음으로 첫 숟가락을 떴습니다. 그 순간 저는 정말로 충격을 받았습니다. 쌀알 하나하나가 탱글탱글하면서도 부드러웠고 씹을수록 고소하고 달콤한 맛이 입안 가득 퍼졌습니다. 무엇보다 놀라웠던 것은 일본 쌀과 거의 구분이 되지 않을 정도로 훌륭한 식감과 맛이었습니다. 오히려 어떤 면에서는 더 깊고 풍부한 맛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게 정말 한국산 쌀인가요? 저도 모르게 감탄사가 나왔습니다. 김 대리님은 환한 웃음을 지으며 자세한 설명을 해주었습니다. 네, 이 쌀은 한국의 충청남도에서 재배되는 추청벼로 만든 쌀입니다. 일본의 고시히카리와 같은 자포니카 계열의 품종으로 오랜 품종 개량과 재배 기술의 발전으로 최고 품질의 쌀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더욱 놀라웠던 것은 가격이었습니다. 일본산 프리미엄 쌀보다 30% 이상 저렴하면서도 품질은 전혀 뒤떨어지지 않았습니다. 저는 즉석에서 김 대리님에게 여러 가지 질문을 쏟아부었습니다. 재배 방법은 어떤지, 품질 관리는 어떻게 하는지, 안정적인 공급이 가능한지 등등. 김 대리님은 모든 질문에 성실하게 답변해 주었습니다. 한국의 쌀 재배 기술은 일본 못지않게 발달되어 있습니다. 특히 최근에는 친환경 재배와 품질 향상에 많은 투자를 하고 있어서 세계 시장에서도 인정받고 있는 수준입니다. 그의 설명을 들으면서 저는 한국 쌀에 대한 고정관념이 완전히 바뀌는 것을 느꼈습니다.
혹시 소량이라도 시범적으로 공급받을 수 있을까요? 저의 간절한 요청에 김 대리님은 흔쾌히 응해주었습니다. 물론입니다. 좋은 요리사님이 저희 쌀을 사용해 주신다면 저희로서도 영광이죠. 그렇게 저는 생전 처음으로 한국산 쌀을 주문하게 되었습니다. 박람회장을 나오는 길에 저는 가슴이 두근거리는 것을 느꼈습니다. 혹시 이것이 저희 레스토랑이 처한 어려운 상황을 해결해줄 열쇠가 될 수 있을까요? 동시에 손님들이 과연 어떤 반응을 보일지에 대한 궁금증과 약간의 걱정도 들었습니다. 한국산 쌀이 도착한 날, 저는 마치 크리스마스 선물을 받은 아이처럼 설렜습니다. 박스를 열어보니 깨끗하게 포장된 쌀이 들어있었고, 쌀알을 자세히 살펴보니 균일하고 윤기가 좋았습니다. 즉시 시험 삼아 밥을 지어 보았는데 박람회에서 맛봤던 그 훌륭한 맛이 그대로 재현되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신중하게 접근하기로 했습니다. 아무리 맛이 좋다고 해도 손님들의 반응을 먼저 확인해야 했습니다. 특히 일본 손님들은 쌀에 대한 기준이 매우 까다로웠기 때문에 자칫 실수하면 레스토랑의 평판에 큰 타격을 줄 수도 있었습니다. 먼저 저는 가장 믿을 만한 단골 손님들을 대상으로 조용히 테스트를 시작했습니다. 평소처럼 요리를 내놓으면서 오늘 조금 특별한 쌀로 요리를 만들어 봤는데 어떠신지 의견을 들어보고 싶습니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출처는 밝히지 않고 순순히 맛만으로 평가받고 싶었습니다. 첫 번째 손님은 오랫동안 저희 레스토랑을 다녀주신 다나카상이었습니다. 그분은 특히 밥맛에 대해서는 누구보다 까다로운 분이셨습니다. 평소에도 카를로스 씨가 사용하는 쌀은 정말 최고예요 라고 말씀해 주셨던 분이었죠. 다나카상이 첫 숟가락을 드시고 나서 잠시 멈춰서더니 이 쌀, 뭔가 다르네요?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순간 저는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역시 들켜버린 걸까요? 하지만 다나카상의 다음 말이 저를 깜짝 놀라게 했습니다. 오늘 밥맛이 더 깊고 고소한 것 같아요. 평소보다 더 맛있는데요? 저는 안도의 한숨을 쉬면서 물어봤습니다. 어떤 점이 다르게 느껴지시나요? 글쎄요, 똑같은 일본 쌀인 것 같은데 뭔가 더 풍미가 좋달까요? 아무튼 오늘 밥은 정말 맛있습니다. 비슷한 테스트를 일주일 동안 계속했습니다. 놀랍게도 대부분의 손님들이 긍정적인 반응을 보여주었습니다. 오늘 밥맛이 특별히 좋네요. 어떤 쌀을 쓰신 거예요? 평소보다 밥이 더 고소해요. 등등의 반응이었습니다. 특히 기억에 남는 것은 어느 날 저녁 젊은 커플 손님의 반응이었습니다. 남자친구가 이 레스토랑 밥은 정말 맛있어. 일본 쌀 중에서도 최고급을 쓰는 것 같아라고 말했을 때 여자친구가 정말 그래요. 우리 집에서 먹는 밥보다 훨씬 맛있어요 라고 대답하는 것을 듣고 큰 확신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한국산 쌀을 메인으로 사용하기로 결심했습니다. 특히 저희 레스토랑의 대표 메뉴인 스페인식 파에야와 일본식 덮밥에 한국산 쌀을 사용하기로 했습니다.
파에야의 경우 쌀의 식감이 요리의 성패를 좌우하는 핵심 요소인데 한국산 쌀의 탄력 있는 식감이 오히려 더 좋은 결과를 만들어냈습니다. 일본식 덮밥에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한국산 쌀로 지은 밥은 간장 베이스의 소스와 완벽하게 어우러졌고 위에 올라가는 고기나 생선의 맛을 더욱 돋보이게 해주었습니다. 무엇보다 쌀알이 하나하나 살아있으면서도 부드러운 식감이 일본 손님들의 기호에 정확히 맞아떨어졌습니다. 한 달 정도 지나자 확실한 변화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손님들의 만족도가 높아졌고 무엇보다 원가 부담이 줄어들면서 레스토랑 운영이 훨씬 안정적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 스스로도 더 자신감을 가지고 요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한국산 쌀을 사용한 지 두 달쯤 지났을 때 예상치 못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일본의 유명 음식 전문 잡지 가스트로노미 재팬의 기자가 취재를 위해 저희 레스토랑을 방문한 것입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레스토랑 리뷰 기사인 줄 알았는데 기자가 특별히 쌀에 대해 깊이 있는 질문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카를로스 씨, 요즘 일본 쌀 가격이 많이 올랐는데 어떻게 대처하고 계신가요? 저는 정직하게 대답했습니다. 사실 저도 처음에는 많이 고민했습니다. 하지만 우연한 기회에 한국산 쌀을 알게 되었고 품질이 정말 훌륭해서 지금은 주로 한국산 쌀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기자의 눈이 반짝였습니다. 한국산 쌀이요? 손님들 반응은 어떤가요? 저는 지난 두 달간의 경험을 솔직하게 이야기했습니다. 처음 시도했을 때의 고민부터 손님들의 긍정적인 반응, 그리고 품질과 가격 면에서 느낀 만족감까지 모든 것을 털어놓았습니다. 기자는 매우 흥미로워하며 추가 질문을 계속했습니다. 한국산 쌀의 맛은 일본 쌀과 비교해서 어떤가요? 일본 손님들이 정말 구분하지 못하나요? 앞으로도 계속 사용할 계획인가요? 저는 모든 질문에 성실하게 답변했고 심지어 기자에게 한국산 쌀로 만든 요리를 직접 시식해보라고 권하기도 했습니다. 일주일 후 가스트로노미 재팬 온라인판에 기사가 게재되었습니다. 스페인 셰프, 한국 쌀에 반하다 마이너스 일본 쌀 못지않은 품질의 합리적 가격까지라는 제목의 기사였습니다. 기사는 저의 경험을 바탕으로 최근 한국 쌀의 품질 향상과 일본 시장에서의 가능성을 다룬 내용이었습니다. 기사에서는 한국 쌀 수출량이 최근 급격히 증가하고 있다는 통계도 함께 소개했습니다. 2023년 대비 2024년 상반기 한국의 대일본 쌀 수출량이 300% 이상 증가했다는 놀라운 수치였습니다. 저의 사례는 이런 트렌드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케이스로 소개되었습니다. 기사가 나간 후 저희 레스토랑에는 전에 없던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평소보다 훨씬 많은 손님들이 찾아왔고 특히 한국 쌀로 만든 요리를 먹어보고 싶다는 손님들이 늘어났습니다.
어떤 손님들은 아예 가스트로노미 재팬에서 보고 왔어요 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더 흥미로웠던 것은 다른 일본 매체들에서도 연이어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다는 점입니다. 도쿄의 유명 TV 프로그램 오늘의 맛에서도 취재 요청이 들어왔고 여러 신문사 기자들이 인터뷰를 요청해왔습니다. TV 방송에서는 제가 한국산 쌀로 파에야를 만드는 과정을 촬영했고 스튜디오의 패널들이 시식하는 장면도 나갔습니다. 특히 유명 요리 평론가가 이게 정말 한국 쌀로 만든 건가요? 일본 쌀과 전혀 구분이 안 되네요 라고 말한 장면이 화제가 되었습니다. 언론의 관심이 커지면서 한국 농협에서도 연락이 왔습니다. 김 대리님이 직접 전화를 걸어 카를로스 씨 덕분에 한국 쌀이 일본에서 큰 관심을 받고 있어요. 정말 감사합니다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안정적인 공급을 약속해 주시면서 더 다양한 품종의 쌀도 소개해 주겠다고 하셨습니다. 이런 언론의 관심은 단순히 저희 레스토랑만의 이야기가 아니었습니다. 일본 전역에서 한국 쌀에 대한 인식이 바뀌기 시작한 것입니다. 한국 쌀이 더 이상 저렴한 대체제가 아니라 일본 쌀과 당당히 경쟁할 수 있는 고품질 식재료로 인정받기 시작한 순간이었습니다. 언론의 관심이 커지면서 한국 농협에서 특별한 제안을 해왔습니다. 카를로스 씨, 시간이 되시면 한국을 직접 방문해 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저희 쌀이 어떻게 재배되는지, 농민들이 어떤 마음으로 쌀을 기르는지 직접 보시면 더 좋을 것 같아서요. 김 대리님의 제안은 정말 매력적이었습니다. 그동안 한국산 쌀을 사용하면서도 실제로 그 쌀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는 알지 못했습니다. 레스토랑 운영이 안정되면서 여유가 생긴 터라 저는 흔쾌히 한국 방문을 승낙했습니다. 2024년 6월, 저는 생평 처음으로 한국 땅을 밟았습니다. 인천공항에 도착한 순간부터 느껴지는 한국의 에너지는 정말 인상적이었습니다. 김 대리님이 직접 공항까지 마중 나와주셨고 곧바로 충청남도 당진으로 향했습니다. 차창 밖으로 보이는 한국의 농촌 풍경은 제가 상상했던 것과는 달랐습니다. 넓은 평야에 펼쳐진 푸른 논들, 그리고 그 사이사이로 보이는 현대적인 농업시설들. 일본의 농촌과는 또 다른 매력이 있었습니다. 특히 논의 규모가 일본보다 훨씬 크고 체계적으로 관리되고 있다는 인상을 받았습니다. 첫 번째로 방문한 곳은 이승호 농장주님의 농장이었습니다. 60대 중반의 이승호 아저씨는 30년 넘게 쌀 농사를 지어온 베테랑 농민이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멀리서 오셨네요. 우리 쌀을 좋게 봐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라며 정말 따뜻하게 맞아주셨습니다. 이승호 농장주님은 저를 직접 논으로 안내해 주셨습니다. 무릎까지 차오르는 장화를 신고 논두렁을 걸으며 그분은 자신의 쌀에 대한 자부심을 가득 담은 목소리로 설명해 주셨습니다. 이 쌀은 그냥 만들어지는 게 아닙니다. 씨를 뿌리기 전부터 수확할 때까지 하루도 빠짐없이 돌보고 관리해야 해요. 논에서 보는 벼의 성장 과정은 정말 신기했습니다.
아직 푸른 이삭들이 바람에 흔들리는 모습을 보면서 이것들이 몇 달 후에는 제가 매일 사용하는 그 맛있는 쌀이 된다는 것이 믿어지지 않았습니다. 벼 한 포기에서 쌀이 몇 알이나 나오는지 아세요? 이승호 농장주님의 질문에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대략 2천만 3천 알 정도 나와요. 하나하나가 다 소중한 거죠. 점심시간에는 농장주님 댁에서 직접 키운 쌀로 지은 밥을 대접받았습니다. 갓 지은 따뜻한 밥에 집에서 담근 김치, 그리고 밭에서 갓 딴 채소들로 만든 반찬들. 정말 소박하지만 이보다 더 맛있는 식사는 없었습니다. 특히 그 밥맛은 제가 레스토랑에서 사용하던 그 맛 그대로였습니다. 이 맛을 내기 위해서 저희가 얼마나 많은 노력을 하는지 아세요? 농장주님의 부인이 말씀해 주셨습니다. 농약은 최소한으로 사용하고 물 관리도 하루에 몇 번씩 확인해야 해요. 날씨가 나쁘면 밤새도록 논을 지켜야 할 때도 있어요. 그 말씀을 들으면서 저는 그동안 당연하게 여겼던 쌀 한 알 한 알에 얼마나 많은 정성이 들어가는지를 깨달았습니다. 오후에는 농협의 현대적인 도정시설을 견학했습니다. 수확한 벼가 어떻게 우리가 먹는 하얀 쌀로 변하는지, 품질 관리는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를 직접 볼 수 있었습니다. 특히 인상적이었던 것은 철저한 품질 검사 과정이었습니다. 색깔, 크기, 수분 함량, 단백질 함량까지 모든 것을 정밀하게 측정해서 최고 품질의 쌀만을 선별하고 있었습니다. 저희는 일본 수출용 쌀의 경우 더욱 엄격한 기준을 적용합니다라고 농협 관계자가 설명해 주었습니다. 일본 소비자들의 까다로운 기준을 충족시키기 위해서는 우리도 더 높은 수준의 품질 관리가 필요하거든요. 그 말을 들으면서 왜 한국산 쌀의 품질이 이렇게 훌륭한지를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저녁에는 지역 농민들과의 만찬이 있었습니다. 20여 명의 농민들이 모여 저를 환영해 주었는데 그들의 진심 어린 환대에 정말 감동받았습니다. 우리 쌀을 일본에서 좋게 봐주시니까 정말 고맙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사용해 주세요. 등등의 말들을 들으면서 저는 큰 책임감을 느꼈습니다. 특히 한 농민 아저씨의 말씀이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이 쌀은 단순한 곡식이 아닙니다. 우리 한국 농민들의 자부심이고 땀과 정성이 담긴 우리의 마음입니다. 카를로스 씨가 이걸 알아봐 주시고 소중히 사용해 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그 순간 저는 왈칵 눈물이 날 뻔했습니다. 제가 단순히 좋은 식재료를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한국 농민들의 마음과 정성을 전하는 역할을 하고 있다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한국에서 돌아온 후 저는 완전히 새로운 마음가짐으로 요리에 임했습니다. 이제 한국산 쌀은 단순한 식재료가 아니라 한국 농민들의 정성과 자부심이 담긴 소중한 선물이었습니다. 그런 마음으로 만든 요리는 전과는 다른 깊이와 진정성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손님들도 변화를 느꼈습니다.
요즘 카를로스 씨 요리가 더욱 맛있어졌네요. 뭔가 달라진 것 같은데 어떤 변화가 있었나요? 등의 반응을 보여주었습니다. 저는 기회가 될 때마다 한국 농민들의 이야기를 들려주었고 손님들은 그 이야기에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특히 인상적이었던 것은 어느 날 저녁의 일이었습니다. 한국에서 온 관광객 가족이 저희 레스토랑을 방문했는데 처음에는 일본에 와서 한국 쌀로 만든 음식을 먹는다니 좀 이상하네요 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제가 한국 농장 방문 경험과 한국 농민들의 이야기를 해드리자 그들의 표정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정말요? 우리나라 쌀이 일본에서 이렇게 인정받고 있다니 정말 자랑스럽네요. 그 가족의 아버지께서 눈시울을 붉히며 말씀하셨습니다. 스페인 분이 우리 농민들을 직접 만나러 한국까지 가셨다고요? 정말 감사합니다. 그날 밤 그 가족은 저희 레스토랑의 모든 메뉴를 주문해서 드시고 가셨습니다. 이런 일들이 쌓이면서 저희 레스토랑은 단순한 퓨전 레스토랑을 넘어서 한국과 일본, 그리고 스페인의 문화를 이어주는 특별한 공간이 되어갔습니다. 한국 관광객들은 물론이고 일본인들 중에서도 한국 쌀의 우수성을 알고 싶다며 찾아오는 분들이 늘어났습니다. 매출도 눈에 띄게 증가했습니다. 한국산 쌀 사용으로 원가가 절약된 것도 있었지만 무엇보다 손님 수가 크게 늘어났습니다. 예약이 밀려서 일주일 전에 미리 예약하지 않으면 자리를 잡기 어려울 정도가 되었습니다. 직원도 한 명 더 고용해야 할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가장 기쁜 소식은 따로 있었습니다. 2024년 10월 미슐랭 가이드 도쿄편 심사위원들이 재방문했던 것입니다. 1년 전에 별 하나를 받았던 저희 레스토랑이 올해도 별을 유지할 수 있을지가 관건이었습니다. 심사위원들은 평소와 다름없이 조용히 식사하고 갔지만 제가 직접 만든 한국산 쌀 파에야와 일본식 덮밥을 특히 주의 깊게 드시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들이 떠나고 나서도 몇 주간 초조하게 기다려야 했습니다. 결과 발표일, 저는 손에 땀을 쥐고 미슐랭 가이드 공식 발표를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나온 결과는 별 하나 유지! 뿐만 아니라 평가 코멘트에서는 쌀의 혁신을 이룬 창의적인 셰프라는 표현까지 나왔습니다. 카를로스 로드리게스 셰프는 전통적인 스페인 요리와 일본 요리의 융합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 한국산 프리미엄 쌀을 활용한 독창적인 메뉴로 새로운 미식의 경험을 제공하고 있다. 특히 그의 파에야는 스페인 본토에서도 찾기 힘든 완벽한 식감과 풍미를 자랑한다. 이 소식이 알려지자 다시 한번 언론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이번에는 일본 언론뿐만 아니라 한국과 스페인의 매체들에서도 관심을 보였습니다. 한국 쌀로 미슐랭 스타를 지킨 스페인 셰프, 한국 농업의 우수성을 세계에 알린 국제적 성공 사례 등의 제목으로 기사들이 쏟아졌습니다. 특히 스페인의 유명 요리 잡지에서 인터뷰 요청이 왔을 때는 정말 감격스러웠습니다.
고국의 동료들에게 제가 일본에서 이룬 성과를 알릴 수 있게 된 것이었습니다. 인터뷰에서 저는 한국 쌀의 우수성과 한국 농민들의 정성에 대해 열정적으로 이야기했습니다. 이제 저희 레스토랑은 도쿄의 숨은 명소가 되었습니다. 미식가들뿐만 아니라 일반 관광객들도 한국 쌀로 유명해진 스페인 레스토랑을 경험해보고 싶어 했습니다. 예약 대기가 한 달 이상 밀릴 정도로 인기가 높아졌습니다. 2024년이 저물어가면서 저는 정말 놀라운 변화를 목격했습니다. 제가 처음 한국산 쌀을 사용하기 시작했을 때만 해도 일부 사람들의 호기심 어린 시선을 받았지만 이제는 도쿄 전역에서 한국 쌀 붐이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일본 전국의 레스토랑들이 한국산 쌀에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고 대형 마트에서도 한국산 쌀을 쉽게 찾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특히 고급 레스토랑들 사이에서는 한국산 프리미엄 쌀이 하나의 트렌드로 자리 잡았습니다. 요리사들 사이에서도 카를로스가 발견한 그 한국 쌀이라며 화제가 되고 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한국 농협에서도 이런 변화에 발맞춰 일본 수출을 대폭 확대했습니다. 김 대리님이 전해주신 소식에 따르면 2024년 한국의 대일본 쌀 수출량이 전년 대비 500% 이상 증가했다고 합니다. 정말 믿어지지 않는 수치였습니다. 더욱 기쁜 것은 이런 성공이 단순한 수출량 증가에 그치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일본 소비자들 사이에서 한국 농업에 대한 인식 자체가 바뀌고 있었습니다. 한국 쌀이 이렇게 맛있는지 몰랐다. 한국 농업 기술이 이렇게 발달되어 있었나? 등의 반응들을 보면서 두 나라 사이의 농업 교류가 더욱 활발해질 것임을 예감할 수 있었습니다. 어느 날 일본의 대표적인 경제신문에서 저와 인터뷰를 했습니다. 기자가 한국 쌀의 경쟁력은 어디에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라고 물었을 때 저는 확신에 찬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한국 쌀은 세계 어디서도 경쟁할 수 있는 최고의 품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 쌀에 담긴 한국 농민들의 정성과 자부심입니다. 저는 그것을 직접 보고 느꼈거든요. 그런 진심이 담긴 식재료로 만든 요리가 맛없을 리가 없죠. 인터뷰가 나간 후 정말 많은 반응이 있었습니다. 한국에서도 큰 관심을 보여주셔서 한국의 여러 방송사에서 다큐멘터리 제작을 위한 인터뷰 요청이 들어왔습니다. 저는 기꺼이 응했습니다. 한국 농민들의 노고와 한국 쌀의 우수성을 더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2025년 신년을 맞으면서 저는 새로운 계획을 세웠습니다. 한국과 일본의 농업 교류를 더욱 활성화하는 데 기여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올해부터는 정기적으로 한국의 농장들을 방문해서 한국의 다양한 농산물들을 일본에 소개하는 일을 해보려고 합니다. 또한 저희 레스토랑에서도 한국 농산물 페어를 정기적으로 개최할 예정입니다. 쌀뿐만 아니라 한국의 우수한 채소, 과일, 양념 등을 일본 손님들께 선보이고 싶습니다.
이를 통해 양국의 농업 분야 교류가 더욱 활발해지기를 바랍니다. 무엇보다 저는 이 모든 일들이 단순한 비즈니스를 넘어서 서로 다른 문화가 만나 새로운 가치를 창조해내는 아름다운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스페인 출신인 제가 일본에서 한국 쌀로 요리를 하면서 세 나라의 문화가 하나로 어우러지는 경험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오늘도 저는 한국산 쌀로 정성스럽게 요리를 준비하면서 생각합니다. 멀리 한국의 논에서 구슬땀을 흘리며 이 쌀을 기른 농민 아저씨들의 얼굴이 떠오릅니다. 그분들의 정성을 헛되이 하지 않기 위해 오늘도 최선을 다해 요리하겠습니다. 따뜻한 미소를 지으며 갓 지은 한국산 쌀밥 한 숟가락을 들어올립니다. 그리고 마음속으로 말합니다. 이승호 아저씨, 그리고 모든 한국 농민 여러분, 그라시어즈, 그리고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쌀 덕분에 저는 오늘도 행복하게 요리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제 이야기입니다. 한 알의 쌀이 만들어낸 기적, 그리고 서로 다른 문화가 만나 피워낸 아름다운 꽃 이야기 말입니다. 한국 농민의 땀방울이 만든 한 톨의 쌀이 이제 일본의 식탁을 넘어 전 세계인의 마음까지 울리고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또 어떤 기적 같은 한국의 이야기가 펼쳐질지 기대해 주셔도 좋습니다. 감동은 계속됩니다. 여기 감동두툼이에서요. 오늘 소개해드린 이야기가 가슴에 와닿으셨다면 감동두툼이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클릭이 저희에게 큰 힘이 되고 더 많은 한국의 자부심과 감동 이야기를 전해드릴 수 있는 원동력이 됩니다.